이번 시간에는 정적분의 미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적분식이 나와 있는데요. 이 정적분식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결론이 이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정적분의 미분과 조금 다르죠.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여기 있는 이 두 식입니다. 이 정적분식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 x를 t 자리에 대입하면 끝이었죠. x 플러스 일과 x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요. x 플러스 일을 여기 t 자리에 대입한 거에서 x를 t 자리에 대입한 것을 빼면 끝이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왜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부터 이야기하면요. ax 대입하는 거 맞습니다. 대입해서 또 어떻게 하냐면 에이엑스를 미분한 a를 곱한 거예요. bx를 대입했는데요. 또 bx를 x에 대해서 미분한 b를 곱해 놓은 겁니다. 이게 그 말이에요. 윗끝을 대입하고 윗끝 미분한 것을 곱하고 아래끝을 대입하고 아래끝 미분한 것을 곱하고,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왜 그렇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에프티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티라고 하자. 이렇게 넣으면 이 문장을 보면 여러분들이 이 식 두 개를 알아내야 되죠. 예, 기억을 해야 됩니다. small 에프티를 적분하면 large 에프티 플러스 씨가 되고 부정적분이라고 했으니까요. 반대로 large 에프티를 미분하면 small 에프티가 된다. 이건 당연한 이야기잖아요. 자, 적분을 해보면 이것이 이렇게 바뀌는 거고 대입했어요. 그죠? 윗끝 대입한 거에서 아래끝 대입한 걸 빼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미분을 하는 건데요. 자, 이 미분은 합성함수의 미분입니다. 미적분에서 나오는 건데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똑같아요. 미분합니다. 이것을. 그러면 large f-ax죠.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에이엑스를 또 미분합니다. 이걸 일명 속미분이라고 하는데요. ax 미분하면 a가 되잖아요. 그걸 곱해준 거예요. 마찬가지 이걸 미분하면 large f-bx인데 여기 있는 bx를 또 미분하면 b죠. 그걸 곱해주면 됩니다. large f-ax는 small f, small 에프에이엑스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결론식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똑같은 거예요. 보세요. 똑같이 적용시켜 볼게요. 대입했잖아요. 대입했어요. 그리고 이거 미분하면 얼마예요? 미분하면 일이잖아요. 곱하기 일. 마이너스 a 대입하면 에프에이인데 상수 미분하면 뭐가 돼요? 영이잖아요. 그럼 얘는 없어지죠. 에프엑스 곱하기 일은 에프엑스잖아요. 똑같잖아요. 그죠? 대입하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미분하면 일이잖아요. 이런 곱해도, 곱하나 안 하나 똑같죠? x 대입하면 얘인데 x 미분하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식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적분의 미분식을 잘 알고 있으면, 이 부분은요, 이 부분을 잘 알고 있으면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